대출 받은 거 풀로 다 권리금으로. 삼 번 누구실까요?
바뀌었어.
삼 번 먼저 드릴게요. 아, 미치겠다 진짜.
전략 같은 거 있으세요?
천천히 갈가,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지. 안녕하세요. 오픈 일 일차 촨촨바오입니다. 와! 저희 가게 이름 촨촨바오거든요. 이게 자 촨촨이라고 해서 튀김꼬치인데 바오는 보물이라는 뜻이에요. 보물 같은 시간을 선물하겠다라는 중의적인 의미도 가지고 있어요. 마라꼬치라고 명명은 하긴 했지만 사실 튀김꼬치 좀 가깝고요. 한국식으로 만들어낸 브랜드입니다.
오전에 꼬치 한 몇 개 정도 꽂으셔야 돼요?
오늘은 한 오백 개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게 튀겨져서 나가는 건가요?
맞습니다. 조리 방법은 딱 튀기는 거 하나뿐이에요.
이런 재료들을 매일 이렇게 꽂으셔야 돼요? 아니면 냉장 보관이 좀 가능한 거예요?
한번 꽂은 거는 당일 사용 원칙으로 지금 운영하고 있어요.
그럼 하루에 오백 꼬치가 팔릴 걸 예상하고 계신 건가요? 오백 꼬치는 어떻게 선정하신 거예요?
저희가 지금 냉장고가 되게 작아요. 거기서 스무 가지를 준비할 수 있는데 그래도 하나당 서른 개씩은 팔 수 있지 않을까. 사실 잘 모릅니다. 첫날에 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바꾸고 잘 되면 더 하면 되는 거니까.
야, 메뉴 선정도 고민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게 하고 싶은 건 다 못하다 보니까 제가 좋아하는 거 위주로 좀 꾸려봤습니다. 양배추를 진짜 제일 좋아합니다. 양배추 진짜 맛있어요, 이거.
어, 이건 근데 어떤 관계세요?
저희 군대 동기요. 선후임이에요. 동생이 저 돈 많이 벌게 해주겠다고 꼬셨어요.
<laughs>
<laughs> 농담이고, 이 아이템을 들었을 때 사업성을 보고 뛰어든 것도 있고 동생에 대한 의리도 있고.
피디님은 진짜 고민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많은 시련이 있었지만 그 맛을 찾아가는 과정이 참 소중하죠. 저는 주변 사람을 좀 많이 활용했어요. 새로운 피드백을 많이 들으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누구한테, 누구한테 제일 많이 먹이셨나요?
끊임없이 먹였죠. 가장 가까이 지냈던 프렙 아카데미 동기들한테 많이 먹였죠.
아, 아, 프렙 아카데미를 모르시는 분들한테 간단하게만 소개 부탁드려도
프렙 아카데미는 서울시랑 서, <laughs> 너무 너무 제가 서울시 직원도 아니지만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설명을 드리면 서울시랑 서울신용보증재단에서 주최하고 운영하는 청년을 상대로 하는 창업 학교인데 모든 게 무료예요.
<laughs> 갑자기 광고하는. 그러니까. 네.
또 그게 칠천만 원까지 장기 저리로 대출이 나오기 때문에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 정말 좋은 사람들 많이 만났고 좋은 정보를 많이 얻어가지고 혹시나 이제 창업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 있으면 진짜 꼭 해줬으면 좋겠어요.
오픈 시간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하시는지.
사실 이 음식 자체를 아침부터 먹는 사람들은 되게 드물어요. 그래서 열두 시부터 지금 아홉 시 생각하고 있어요.
음, 실제로 얼마나 준비하신 거예요?
준비한 기간은 일 년 가까이 돼가죠.
제일 오래 걸렸던 게 어떤 거?
맛 잡는 게 제일 오래 걸렸죠. 제가 마지막으로 갔던 유학이 작년 일월 달이었어요. 그때 많이 먹었던 음식이 튀김꼬치거든요. 최대한 그 맛을 구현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제일 원조인 집이 있어요. 시드니 안에서도. 그 사장님한테 맛을 어떻게 내시냐고 물어봤거든요. 근데 아무 말씀 안 하시고 그냥 이 파우더를 한 봉지 주신 거예요, 저한테.
와,
그걸 이제 받아서 정말 많은 것을 연구했었어요. 맛 하나는 자신이 있습니다.
밖에 입간판도 딱 걸어두니까 확 눈이 가더라고요.
네, 이 형이 다 디자인했습니다.
아허.
디자이너의 힘을 좀 빌려가지고.
되게 여유로우신 것 같아요.
저도 지금 마음이 급한데 평온한 척 하고 있는 거죠.
아,
할 것도 많은데 빨리 호다닥 밥 먹고 이제 오픈을 해야겠죠?
실례가 안 된다면 상권이나 월세 컨디션은 혹시 어때요?
여기가 평수가 좀 작다 보니까 월세가 막 높진 않아요. 대신 권리금이 좀 센 편이에요. 유동인구가 좀 많다 보니까 이 상권 자체가 기본 육천부터 시작은 해요. 사실 저 이번에 대출 받은 거 풀로 다 권리금으로 넣었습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어차피 유동이 보장되어 있는데 그거에 대한 값을 치르는 거고 사라지는 돈이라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적금 든다는 생각으로 넣고 장사를 하려고 합니다.
인테리어의 비용 얼마 정도 하셨나요?
저 대략적으로 천에서 천이백?
엄청 많이 든 편은 아닌 거죠?
그쵸? 얘기하기로는 일 평당 이백만 원 얘기하더라고요. 저희가 네 평 되니까 그래도 많이 썼네요. 바닥을 바꿨어요. 건식이었는데 습식으로 바꾸면서 그게 제일 컸고, 기름을 쓰다 보니까 건식으로는 운영이 매우 힘든 부분이 있죠.
서서 드시는군요.
예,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앞에 트레이에서 골라서 담아서 저희 건네주시면 됩니다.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들어왔나? 결제는 카드로 해드릴까요? 저희가 맛은 앞에 세 가지 준비되어 있는데 어떤 걸로 준비해드릴까요?
아주 매운맛이요.
아주 매운맛. 혹시 얼얼한 맛 좋아하세요?
네네.
어, 얼얼한 맛도 추가해드릴게요. 저희 앞에 주문 번호로 불러드릴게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영수증 먼저 드릴게요. 삼 번으로 불러드릴게요. 일 번 먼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밖에 너무 더운데 이거 하나 드시고
어머, 감사합니다.
하나씩 드시면 저희 주문번호 삼 번 먼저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네이버 영수증 리뷰 써주시면 이 키링 드리고 있는데 혹시 필요하실까요? 되게 귀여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문번호 삼 번 드릴게요. 어, 잠시만요.
그 삼 번, 삼 번 누구실까요? 떡꼬치 같이 시킨 거 맞죠? 삼 번 먼저 드릴게요.
바뀌었어.
제가 하나 더 튀겨드릴게요. 어떤 거 드셨어요? 그것만 하면 되죠. 이건 내가 추가로 할게요. 저희 매운맛 빠진 거 두 개 더 드릴게요. 죄송해요. 하나 더 드렸어요, 저희. 감사합니다. 네, 음식 드리겠습니다.
가서 리뷰 야무지게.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첫날부터 쉽지 않군요. 단체로 이제 오시니까 대처가 안 되네요. 이제 이러면서 배우는 거예요, 또.
그렇죠.
그래도 손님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다행이에요.
그렇죠.
맛이 있다고 해주셔서.
다들 그 영수증에 나오는 캐릭터 되게 귀여워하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저를 약간 본따서 만들었거든요.
네. 아, 정말요?
근데 이 기능이 토스밖에 없더라고요. 브랜딩 부분에 있어서 캐릭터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하거든요. 근데 영수증에 나올 수 있다는 건 참 획기적인 것 같아요. 사람들이 이거 보고 어, 너무 귀엽다라는 말이 일단 나오니까 말 한 번이라도 더 붙일 수가 있는 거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가능합니다. 결제는 이 앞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많이 파셨는지요?
아, 예상보다는 아닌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가지고 의외였어요, 진짜.
그러니까요. 뭐가 제일 많이 팔렸어요?
양꼬치가 많이 팔렸네요, 확실히. 사람들이 이제 중국 음식 하면 양꼬치가 기본적으로 따라가긴 하나 봐요. 단가가 안 맞아요. 약간 미끼 상품이거든요. 그래서 미끼 상품이 잘 나가면 안 되는데 손해보고 파는 거예요, 진짜로. 뭐가 잘 팔렸는지도 보이고 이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데이터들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재고 관리할 때 정리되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아, 저분은 어떤 관계세요?
저희 프렙 아카데미 팔 기 동기 대표님이십니다.
오늘 얼마 팔았어요?
오늘이요? 비밀인데?
아, 그래도.
지금까지 이십만 원.
아, 왜 그래? 호객행위 좀 해요.
제가요?
어.
춤은 누가 받아?
여기 계시잖아요.
내가 다 할게, 가라.
저 이런 거 진짜 못해요. 근데 확실히 근데 사람이 진짜 많아진 것 같아요.
지나가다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 어, 여기가 거기야? 이런 느낌을 많이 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쪽을 이길 사장님의 전략 같은 거 있으신가요?
다 같이 잘 먹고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공교롭긴 하죠. 어떻게 새 브랜드가 한 곳에 오픈을 하는 것도. 부동산 분 말씀으로는 브랜드 테스트하기가 되게 좋대요. 젊고 유행에 좀 빨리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많아서 큰 회사들도 다 테스트를 연남에서 하, 많이 하는 경우가 있긴 한다고 하더라고요.
여기가 좀
진짜 올까요? 사람이 확 많아지는 시간인 건 알고 있는데 운영은 처음 해봐요. 사람 진짜 많이 지나다니는데 이거 어떻게 끌고 올지가 진짜 큰 숙제인 것 같아요. Oh my god. 형, 그거 알아? 우리 간판불도 안 켜놓고 일했다? 해가 다 졌는데 깜깜하게 손님이 없는 이유를 만들어서 다행이네요.
사람들 밖에 간판이 그 밑에만 들어오는 거 맞죠?
어? 그래요? 한번 다시 제가 한번 나가서 볼게요. 간판이 안 나온다는 첩보를. 어? 뭐지? 나오나요?
나옵니다.
심지어 방금 킨 게 킨 게 아니었어. <gasps> 아, 미치겠다 진짜. 이제는 사람이 올 거야. 이제는 왔으면 좋겠다. 어, 진짜 키자마자 손님이 왔어. 가셨네? 간판을 켰는데도 조용하네요. 이게 마케팅 그게 확실히 차이가 있나 봐요, 진짜. 이길 수 있어요, 저. 아니야, 이길 수 있어요. 잘, 다 같이 잘 될 수 있어요.
마라꼬치 원래 알고 계셨나요?
얼마 전에 알았어요.
인스타 보고 알았어요.
그 전에 안 열려가지고 다른 데 갔었거든요. 저번에 갔던 데보다 괜찮네요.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친절하고 좋으신 것 같아요, 사장님.
네, 가격도 적당하고 좋아요.
육십일 번 메뉴 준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확실히 다 빠져버리니까 나 같아도 고를 맛이 안 날 것 같긴 해. 오늘에서야 좀 뭔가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가 그래도 잡혀서 다행이네요. 뭐가 얼마나 팔렸고 이게 보이니까 너무 편리한 것 같아요.
밖에 계신 손님분들이 저 집보다 맛있다고.
다행이네요. 천천히 갈감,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지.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감이 잡히셨나요?
네, 오늘 남은 양을 보니까 손님들이 어떤 걸 선호하고 어떤 걸 덜 선호하는지를 확실히 알 수 있어가지고 내일부터 약간 재고 준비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오늘 첫날을 돌아보면서 가장 잘한 게 있다면?
맛이 어떠셨냐고 물어보는 거 좋았습니다. 즉각적인 피드백을 받는 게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아쉬웠던 점은?
해가 다 졌는데도 간판을 켜지 않고 영업을 하고 있었더라고요. 심지어 한번 켰는데 또 잘못 켜가지고 켜지지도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앞에 적어놨어요. 간판 꼭 켜라.
또 매출적으로는 좀 만족하셨나요?
사실 제가 예상했던 매출이 한 절반 정도 나왔거든요. 저는 오늘 백만 원 팔고 싶었어요. 근데 생각해보면 이 정도도 정말 선방했다. Only walk-in으로만 운영을 했는데도 이 정도 매출이면 저는 훌륭하게 해놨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남기고 싶은 나의 초심?
사업이라는 건 사실 큰 돈이 걸려있기 때문에 압박의 정도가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즐기면서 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즐겨야 이 비즈니스 오래 끌고 갈 수 있고 고객 만족도도 확실히 높아지긴 하겠더라고요. 언제나 뭘 하든 좀 즐겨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 너무 많으셨어요, 피디님들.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